고층 빌딩이 빼곡한 시내 한복판, 불길한 기운이 감도는 아침, 서로 아무런 관계가 없는 다섯 명이 한 엘리베이터에 몸을 실은 그 순간, 불이 꺼지면 시작되는 게임. You alright? You're bleeding. Oh, I, I, I think I got cut. 게임의 법칙 하나. 이들 중 누군가는 I have... 정체를 숨기고 I have... 있고. I have... 법칙 둘. <laughs> 불이 꺼지면 하나씩 죽는다. <laughs> 몰라봤다. 당신은 폐소공포증 끝에 반전의 서늘함을 느낄 것이다. 모두가 피해자이자 가해자인 이 엘리베이터 속으로 들어가 보자. 날이 밝은 어느 대도시. 흔한 출근길의 풍경은 항상 이렇다. 기다렸다는 듯이 이들을 맞이하는 텅빈 엘리베이터. 이 정도면 하루의 시작이 나쁘지 않다. 합 합승하게 된 남자 셋, 여자 둘. 괜한 경계심과 어색함이 스며드는 가운데 수상한 예감대로 멈춰버린 엘리베이터. 아직까지는 여유를 부리는 통제실 직원들과 슬슬 짜증이 올라오는 엘리베이터 내 사람들. tree with anyone else but me come on grandma you know the words i'm sorry miss manners did i offend your noble sensibilities why don't you lay off pal why don't you suck a butt hey dwight i'm here i'm heading into the pit power number six again is that you well, you can't do that from here Dio. 그 순간 CCTV 앞을 스쳐 지나가는 무언가. 화면에서만 보이던 그 존재가 엘리베이터 안으로 들어온 걸까? 잠깐의 소동이 지나가고 드러난 첫 번째 사망자. 몰라받다 공포 영화에서 흥미 많은 사람은 제일 먼저 떠난다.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고 도착한 경찰. 602 187 I need backup. What we saying a b o u

I don't like him touching me. I don't like it. Stop him. pushing him, but Stand back. Oh, hell no. I know you're not doing what it looks like you're doing. I'll Look do the, it. Seriously, put it down. Lady? <laughs> Boy, where are you? Hang on a sec. I gotta get that car right now. Where are you? 응답을 재촉하는 무전 때문에 시체가 하나 더 늘었다. 안팎에서 hey, hey. 죽음의 비명이 엘리베이터를 둘러싸고 hey. Hey. 정전의 간격이 점점 짧아지고 있다. 두 번째 희생자를 향해 다가오는 검은 손길 요달리예민했던 노부인의 사망. 이제 남은 사람은 젊은 남자와 여자. 그리고 폭행전과가 있는 경비 총 3명. That's it. Shut down the 이제 밖에 나갈 수도 안으로 들어올 수도 없는 가운데 지하에서 근본적인 원인을 발견한 경비. I m like 이럴 때 꼭 피복이 벗겨진 전선은 물묻어 있고 한술더 떠서 김한장 차이로 닿지 않는다. <놀람> 난공불락의 철벽 앞에 시간만 흘러가던 그때 다시 시작된 잔혹한 게임. 난공불락의 철벽 앞에 시간만 흘러가던 그때 다시 시작된 잔혹한 게임. 휴대전화의 불빛도 무용해지고 얼마나 지났을까 최종 결승전에 오른 두 남녀 덩치 큰 경비의 목이 비틀렸으니 결론은 간단하다 이제 외나무다리 결투만 남아 있을 뿐. 이성적인 판단을 하는 두 사람

이렇게 범인이 색출되는 줄 알았지만 숨죽였던 실체가 기지개를 켠다. <laughs> 죽은 줄 알았던 노부인의 부활. 마지막이 오고 있다. 아이고. 들을. 화면 나오조 Grab her the moment you get in. Are you ready for your turn, Anthony? 충격의 반전에 숨겨진 우리가 몰라봤던 두 가지. 이 영화는 제목이 곧 결말이라는 것과 그냥 엘리베이터를 추락시켜도 될 것을 악마는 사람을 하나하나 부지런하게 괴롭힌다는 것.